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TV가 저번에 동대문 문구시장에 오랜만에 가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이제 장난감들을 아주 한가득 사들고 그냥 이렇게 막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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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는 도중에 이 꾹TV의 눈을 확 사로잡는 그런 녀석이 있었습니다. 바로 랜덤박스. 아니, 랜덤박스가 아주 그냥 한가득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거기가 무슨 토이월드라는 곳이었는데 엄청 유명한 곳인가 봐요. 도대체가 저 랜덤박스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또 랜덤박스 하면 이 꾹TV 아니겠습니까? 또 구입을 안 하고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피규어 행운박스입니다. 오늘 이 안에 도대체 무슨 피규어가 들어있는지 이꾹TV가 낱낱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피규어 행운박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럴 때마다 자꾸 후회해요. 왜 그랬어? 꼬고리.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여기 아주 큼지막하게 적혀있죠. 17,500원. 제가 딱 가가지고 이 꾹TV 또 클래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아주 그냥 산더미처럼 쌓여있길래 여기 있는 거 아주 그냥 싹 다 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하나에 17,500원이다 보니까 5개 정도만 구입을 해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이 꾹TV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찡긋. 다양한 피규어가 랜덤으로 들어있습니다.
사장님, 이거 혹시 여기에 중복 있나요? 최대한 중복이 없이 만들긴 했는데 이게 팔리면 다시 채우고 팔리면 채우고 뭐 이런 방식이라서 또 채우다가 또 중복이 있을 순 있습니다. 중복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5개밖에 안 샀는데 <laughs> 첫 번째 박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첫 번째로는 원피스 사보가 나왔습니다. 사보! 거의 주인공 아닙니까? 루피, 에이스, 사보. 피규어 브랜드는 반다이 피규어네요. 반다이면 유명한 거 아니에요? 오, 나 이거 알아. 이거 스티커 붙어있으면 이거 진품이라 그랬는데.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사보, 내가 널 사보렸다. 죄송합니다. 멋있어! 그랜드라인 그 편에서 나오는 사보의 모습인가봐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이게 색 보세요. 이 민초단 색깔에 이 코트가 어울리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비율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 옷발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옷에 주름하며 팔에 이런 거, 아니 진짜 원피스 캐릭터들은 주렁주렁 뭐 많이 매달고 있고 막 옷도 막 되게 특이하게 많이 입는데 상당히 멋있잖아요. 이 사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보의 이제 트레이드 마크 모자와 이렇게 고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진짜 트레이드 마크는 요거죠. 사보의 무기 쇠파이프, 발쪽은 키 커 보이는 그런 자세 아닙니까? 저도 항상 필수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 이런 식으로 다리 이렇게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린 사보가 더 익숙하거든요. 그거 막 세 명이서 옛날에 도자기로도 만들었죠. 잔에다가 딱 술 따라가지고 그냥 셋이서 그냥 짠 해가지고 셋이서 의형제 맺고. 그거보다 사보가 나는 이렇게 멋있게 클 줄 몰랐어. 비율로 봤을 때는 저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제가 180이 조금 안 되니까. 무슨 소리란 거야. <laughs> 잠깐만, 이거 가격만 좀. <laughs> 값어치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17,500원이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알아야죠. 오, 19,800원! 이 정도면은 잘한 거 아니에요? 지금 19,800원짜리 있고 그 다음에 10,000원짜리가 있네요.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보보다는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아, 못 보겠어! 뭐야, 무서워! 자, 요런 친구가 나왔어. <laughs> 아, 찾았다! 이게 TV 만화네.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 생활 2기. 맘에 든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무슨 애니메이션 이름이 뭐 이 세상에서 시작하는 제로의 삶 뭐 그런 거야? 신기하다. 자, 요런 피규어입니다. 와, 퀄리티는 진짜 넘사벽이다. 눈 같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이거 보세요. 눈 같은 거 진짜 만화 그대로 떠온 것 같아요. 한쪽 머리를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고 가일 스타일로 이런 식으로 자른 것 같아요. 머리에는 이거 뭐야? 이상해 씨 등에서 뜯어온 거 아니야? 아무튼 뭐 양파 같은 게 머리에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머리띠 너무나 깜찍합니다. 리본 같은 거, 그리고 머리핀. 자, 그리고 아주 수줍은 모습에 이런 거를 무슨 복장이라 그러죠? 저는 잘 몰라가지고 레이드복 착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손도 이렇게 모아가지고 너무나 깜찍한 캐릭터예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만화 캐릭터들은 참 이런 옷도 참 잘 어울려. 이런 옷 실제로 제가 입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보다 괜찮다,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바로 모니터 부실 뻔했다? 좋아요 버튼, 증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찡끗.
꾹티비한테 솔직히 정말 필요없는 피규어긴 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갖고 싶으신 분들 혹시 계세요? 아, 나 정말 갖고 싶어요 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는 내가 <laughs> 여러분들을 꼭 드려야 되겠다. 이 친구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친구는 가격이 꽤 비싸다. 28,000원. 키 큰 애는 엄청 비싸네. 10만원 막 이러네. 이거는 전혀 17,500원이 안 아까운 피규어였네요. 와, 아까 그 사보보다 이게 더 값이 나가는구나. 와, 피규어 세계는 정말 저는 값을 정말 예측을 못하겠어요. 두 번째로는 이 세상에서 제로로 살고 싶어 람이라는 캐릭터가 나와 버렸네요. 세 번째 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정말 묵직하다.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애니메이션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더 파이팅, 원피스, 이 세상에서 제로로 살고 싶어 시즌 람2, 별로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아는 원피스 피규어가 그나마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요즘에 뭐 귀멸의칼날 그 주인공이라든지 좀 주인공 캐릭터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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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진짜 오랜만이야. 드래곤볼 초사이언이 나왔습니다. 야, 진짜 드래곤볼 오랜만이다. 다 일본어로 지금 적혀있는 것 같아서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가 나거나 아니면은 엄청나게 세지는 초사이언으로 변신을 하잖아요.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변신을 하는데 초사이언의 그런 모습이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게 나왔습니다. 와, 정말 세게 생겼다. 와, 그리고 피규어가 두께감이 엄청납니다. 이거 보세요. 머리카락 표현해놓은 거 봐. 뭐 바나나야 뭐야? 옆모습이 진짜 멋있다. 와, 거의 키만큼 머리가 이렇게 뾰족뾰족해진 모습이고요. 이 초사이언이 되면은 눈썹이 없어지나 봐. 눈썹 뼈가 그냥 사정없이 튀어나가. 표정 보세요, 여러분들. 너를 지금 바로 잡아먹겠다, 쓰러뜨리겠다, 요런 표정입니다. 너무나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고요. 스킬을 쓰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원기옥인가? 에너지파는 사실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거는 원기옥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도르마무? 자, 그리고 자세가 유연하네. 많이 유연해. 여기서 이 친구의 진짜 매력은 머리네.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결 같은 것도 표현을 해놔가지고 따끔따끔할 정도로 실제로 뾰족뾰족해요. 근데 이게 손오공이야? 손오공 아니죠? 이거 손오반인가? 아니면 손오반의 아들도 있나요? 손오반의 반? 죄송합니다. 이 캐릭터 초사이언에 대해서 정보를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다 꼭 남겨주세요. 모르시는 구독자분들도 이 댓글 보고 아실 수 있도록 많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래곤볼 하면은 사실 뭐 퓨전! 퓨전! 아! 벌써 네 번째입니다. 지금까지는 중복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 사장님께서 아주 분배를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드래곤볼의 피콜로와 손오반이 나왔습니다. 이게 근데 두 개 세트인가? 아니 이거 지금 보면은 피규어가 두 개가 그려져 있거든요. 애들이 막 그런 걸로 놀라잖아요. 막 자꾸 막 헛소리 하면은 피콜로 더듬이 빠는 소리 하지 마, 이런 소리로 <laughs> 피콜로와 제자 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피콜로한테 이제 뭐 공격을 배우는 컨셉의 이제 피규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오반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나는 피콜로랑 세트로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피콜로 피규어는 또 따로 사야 되나봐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전시해 놓으면 알죠? 그 세트 딱 맞춰지는 거. 요 친구도 초사이언으로 변신을 했나봐요. 머리카락이 바나나처럼 이런 식으로 모습을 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아주 반짝반짝한 퀄리티가 아주 예술이네요. 자, 그리고 얼굴이 아까랑 다르게 눈썹이 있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눈도 지금 방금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런 느낌의 퀄리티를 갖고 있고요. 어린 친구 같은데 근육이 2두하고 여기 전완근 3두까지 아주 그냥 완벽합니다. 어릴 때부터 운동하면 키 안 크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오늘 키 얘기 너무 많이 하네. 이거 왜 이렇게 슬퍼지 오늘. 키 얘기 그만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스킬을 쓰는 것 같진 않고 약간 2단 옆차기 자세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몇 대 맞았나봐요. 옷이 지금 찢겨져 나갔습니다. 요런거. 그리고 신발 발렌시아가. 이 친구는 가격이 얼마 될까요? 17,500원은 안 넘을 거. <laughs> 네 번째로도 중복이 아닌 이꾹TV 뇌피셜 손오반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나왔네요. 2단 옆차기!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 제발 좀 잘 아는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야, 이거는 귀멸의칼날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캐릭터지? 그 주인공은 아니죠. 주인공 이름은 제가 알고 있거든요. 탄지로라고. 근데 얼굴이 자세하게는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근데 제 동생 있잖아요. MC 호미가 귀멸의 칼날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피규어를 뽑았거든요. 근데 이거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낼 테니까 뭔지 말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보냈어요.
보사, 보사. 아, 이거 걔다. 토미오 유키.
토미오 유키.
어, 토미오 유가인가?
아, 저 토미오 짱가?
아니, 토미오 짱가요. 어, 주라고 있어.
세네냐고요.
세지. 엄청 세지. 귀멸의 칼날 좀 봤다 하면은 이제 이름만 들어도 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홈씨씨. 예.
네, 좋아요.
아, 토미오 짱가라고 하네요, 이름이. 오, 되게 신기하다, 이름이. 토미오 짱가 맞아? 이야, 멋있기는 진짜 멋있다. 얼굴부터 살펴보시면, 이야, 눈이 약간 그런 캐릭터 아니에요? 나루토에 보면은 나루토 있고 사스케 있잖아요. 사스케 약간 잘생긴 캐릭터죠. 약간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예, 추측을 하는 바이고요. 왜냐면 눈이 파란색이야. 굉장히 아주 얄싹해가지고 약간 것 같이 생겼는데 이런 애들이 꼭 세! 굉장히 센 캐릭터야 분명해. 머리도 초사이어인처럼 삐죽삐죽하게 잘 표현을 해놨고요. 표정에서 느껴지는 포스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엄청 특이한 옷을 입고 있죠. 이렇게 반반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이런 옷을 어디서 사는 거야? 이런 큰 칼을 이렇게 메고 있는 모습이고요. 양말도 아주 야무지게, 이거 몇 번이나 감았을까요 이거요. 자, 그리고 이제 몸은 어떻게 뭐 방어가 좀 되겠는데 발은 방어를 전혀 안 하네요. 뭔가 개인적으로 저의 최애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잘생겼어. 멋있어. 마지막으로는 이 꾹TV를 똑 닮은 아주 복사해놓은 듯한 귀멸의 칼날의 토미오 장가가 나왔네요. 꼬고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동대문 문구거리에서 구입한 피규어 행운박스 5개를 까봤습니다. 대체적으로 애니메이션의 그런 피규어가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피규어를 뽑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지 않나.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원하는 컨텐츠 있다면 댓글에다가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200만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아무튼 이 꾹TV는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